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1장 5절부터 10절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1장 5절부터 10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저는 오늘 바울의 영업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리고 가져야 하는 부담감이 하나 있다면 전도에 대한 부담감일 것입니다. 그 부담감은 교회에서 새신자 초청잔치를 하기 위해서 은근히 강요하는 것이기 그런 어떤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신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5절에 기록한 것처럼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전파하라 라고 말씀하신 그 명령 때문에 우리는 이런 부담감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그동안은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을 만나지 못한다는 정당한 이유로 내려놓았던 그 부담감을 이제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전도를 함에 있어서 전도는 내 취향이 아닌 걸 보니까 내 사명은 아니겠구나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에게는 오늘 이 말씀이 도전이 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조금은 불손해 보이지만 바울의 영업 비결이라는 제목을 붙여보았습니다. 오늘 그 비결을 전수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어떻게 전했는지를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데, 그것은 말로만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물론 말을 하지 않았다는 게 아니라 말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들이 전했던 이 말은 복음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그 복음이 어떤 단순히 새로운 정보로 이 데살로니가 사람들에게 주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참고하면 좋은 말씀이 있는데, 고린도전서 2장 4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였다는 겁니다. 바울이 전도함에 있어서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을 사용한 것이 아니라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복음을 전도했다는 겁니다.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 지혜의 말이라는 것은 어떤 헬라의 수사학적 기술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시에 그리스 지역에서 말을 좀 한다는 사람들은 화려한 말기술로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아서 그들의 마음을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면서 그들을 설득을 시켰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이 원래 말주변이 없는 사람이었는지 아니면 그런 수사학적인 기술을 사용하지 않기로 결정하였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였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의 그 단순한 복음 앞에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이 데살로니가 지역에서는 한 달 남짓한 그 시간 동안의 사역을 통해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그 복음을 전할 때에 능력이 나타났기 때문이었습니다. 기적들이 나타나서 사람들로 하여금 그 실제로 그 능력이 눈에 보여지게 나타났을 수도 있고, 또 비록 눈에 나타난 어떤 기적들은 없었다 할지라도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그 마음에 새겨지는 능력이 나타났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의 영업 비결의 첫 번째는 바로 능력입니다. 첫 번부터 저는 능력이 없어서 전도를 못하겠습니다 라고 하실 수 있을 텐데, 그 능력은 저나 여러분이나 바울이나 베드로나 그 능력이 없기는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 능력은 성령께서 주시는 능력이고 성령께서 일하시기 때문에, 그 성령께서 일하신 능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전도할 때 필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 능력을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능력을 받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 겸손한 자세로 오직 성령님께서 일하셔야 함을 인정하고 또 성령께서 그 자리에 오셔서 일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성령께서 일하시기 시작하고 성령께서 일하시기 시작할 때 자연스럽게 능력이 나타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전에 김용희 선교사님께서 이런 간증을 하신 적이 있었는데, 그분이 이제 사역자로 부르심을 받을 때 기도원에서 이제 금식을 하고 계셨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청년이 이제 찾아왔습니다. 그 청년은 어떤 목적이 있어서가 아니라 자기 누나가 꼭 가서 이분을 만나고 오라고 이야기를 했다면서 터덜터덜 그 선교사님을 이제 찾아온 겁니다. 선교사님은 뭐 이런 모습으로 왔나라고 하면서 또 금식을 하시느라고 또 배도 고프고 또 기도할 것도 이제 많고 그래서 일단 왔으니까 이제 거기 앉아보라고 이렇게 한 다음에 그분의 말에 의하면 대충 사역일을 그냥 대충 이렇게 전했답니다. 그런데 본인은 이제 대충 이야기를 했는데 갑자기 이제 그 청년이 통곡을 하면서 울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집에 돌아갔고 나중에 그 청년이 신학생이 되어서 돌아와서 그때 이 말씀을 자신에게 해줘가지고 너무 이제 고마웠다고 그 감사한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선교사님을 찾아왔는데 그 선교사님은 속으로 좀 미안한 마음이 있었답니다. 그때 내가 대충 전한 것 같았는데 라는 마음이 있었다는 것이죠. 물론 선교사님은 대충 건넨 복음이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때는 금식하며 기도하시는 중이셨고 또 그 동생을 보낸 그 누나가 얼마나 기도하며 그 동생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이 있었겠습니까? 그렇게 기도할 때 성령께서 일하셨고 성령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됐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는 전도할 수 있는 우리는 그런 전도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없고 기술도 없지만 하나님 성령께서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말 속에 우리의 그 전하는 복음 속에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울의 두 번째 영업 비결은 큰 확신이었습니다. 바울이 그 복음을 전할 때 그 확신 가운데 전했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물건을 이제 사러 갔을 때 그 물건을 판매하는 사람이 그 제품에 대해서 확신이 없이 판매를 한다면 여러분들은 그것을 사시겠습니까? 안 사시겠습니까? 이 물건이 좋아요라고 물어봤는데 그 판매원이 좋을 거예요 라고 대답하는 사람과 다들 좋다고들 하시던데요 라고 하는 사람과 이거 진짜 좋아요, 저도 쓰고 있어요 라고 하는 사람의 물건 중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걸 사시겠습니까? 어찌 보면 단순한 원리인데 확신에 찬 그 말에는 힘이 실린다는 것입니다. 말에도 힘이 실리겠지만 그 사람의 표정과 몸짓에도 그 에너지가 담겨진다는 겁니다.
복음을 전할 때도 우리가 돌아봐야 하는 것은 내가 전하는 그 복음에 나는 확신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내가 만난 예수님을 나는 자신 있게 소개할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성경의 지식이 또 성경에 대한 어떤 내용을 이해하고 있는 것이 필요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단 한 구절의 그 말씀을 우리가 외우고 있더라 할지라도 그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있는가, 내가 그 말씀을 이루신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있는가, 우리가 이것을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던 그 시절에 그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핍박하던 이유는 저들은 그 죽은 예수가 살아났다라고, 저들은 그 죽은 예수가 메시아다라고 주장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은 말도 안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하지만 다메섹으로 가던 중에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 믿는 사람을 잡으러 가던 그 다메섹에서 도착하자마자 바울은 예수가 살아계시고 메시아다라고 말하고 다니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면 확신이 생기는 것입니다. 어제 새로운 친구가 교회에 이제 왔습니다. 만나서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교회에 꽤 오래 다녔 친구였습니다. 뭐 물어보니까 알기는 다 알더라고요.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도 알고 예수님이 돌아가셨다가 부활하셨다가 이런 이야기들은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너는 그게 믿어지니? 라고 물어봤더니 확신은 없답니다. 믿어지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교회를 다녀서 알기는 아는데 그것이 자신에게는 믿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친구는 말씀을 알긴 알았지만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보지 못했기 때문에 확신이 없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너 일주일 동안 나 다시 만날 때까지 예수님이 정말 살아계시면 좀 나타나 봐주십시오라고 좀 기도하고 왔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도전을 주었습니다. 우리가 비록 지식이 없어도 또 말주변이 없어도 우리가 예수님을 만난 확신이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난 그 경험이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만난 하나님을 전할 때에 그 예수님에 대한 복음을 전할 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비결은 본이 되었다는 겁니다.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라고 이렇게 기록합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다라고 이렇게 기록합니다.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그 바울이 전한 복음은 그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믿고 있었던, 따르고 있었던 어떤 신의 이야기와 그들의 가르쳤던 이야기들과는 분명히 부딪히는 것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복음을 들었던 사람들이 그 복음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게 될 때 분명히 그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물론 다른 지역들도 포함하겠지만 여러 가지 그 환난과 어려움을 겪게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말씀을, 그 예수님을 믿는 것에 대해서 그 믿었다는 이유만으로 환난과 핍박을 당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들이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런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6절의 후반부에 보면 바울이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라고 이렇게 기록합니다. 바울 역시 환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었지만 그 복음을 먼저 받은 바울과 그 바울과 함께했던 실라와 디모데의 삶에는 기쁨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기쁨으로 그 복음의 삶을 살아가는 이 바울과 디모데와 실라를 보면서 이 데살로니가 사람들도 자신들도 역시 동일하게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그렇게 삶으로 먼저 보여주게 되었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었다는 겁니다. 수원 중앙 기독초등학교를 설립했던 김요셉 목사님께서 쓰신 삶으로 가르친 것만 남는다는 책이 있습니다. 좀 오래된 책이지만 그 책에서의 내용은 부모이던 교사이던 결국은 이 삶을 통해서 보여준 것, 그것이 이 아이에게, 학생에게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예수님을 전하기에 앞서서 우리의 삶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 그것이 그들에게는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게 하는 그런 통로가 되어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바울의 영업 비결이라는 제목을 달았지만 우리는 단순히 복음을 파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원하셨던 것은 그 복음을 단순히 말로만 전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복음을 전하는 것에만 끝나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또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다른 사람들을 제자 삼는 것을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제자가 된다는 것은 스승이 가신 그 발자취를 따라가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결국에는 그 스승이 그 길을 걸어가지 않는다면, 그 길을 보여주지 않는다면 그 제자들은 그 길을 따라갈 수가 없고, 그리고 그 제자들 역시 그 길을 따라가지 않는다면 다른 사람들을 제자 삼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제자의 삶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었고 또 사람들은 따라왔고 또 이들은 다른 이들에게 본이 되었다는 것을 7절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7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그래서 우리는 삶으로 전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복음을 파는 자가 아니라 복음으로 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복음으로 사는 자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의 의미를 가진다고 생각합니다. 복음으로 산다는 것, 우리의 이 삶을 복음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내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하는 것이고, 또 복음으로 잃어버린 영혼들의 그들의 삶을 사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그들에게 생명을 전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도라는 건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사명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것을 우리의 평생에 단순한 부담감으로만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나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나의 그 말, 내가 전하는 그 단순한 복음에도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라고 함께 기도하고, 내가 그것을 전파할 때에 정말로 내 안에 확신으로 전할 수 있도록 내 안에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라고 함께 기도하고, 또 하나님 내가 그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그 길을 기억하며 삶으로 살아내고 그들에게 본을 보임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저렇게 사는 것이구나 라는 것들을 깨달을 수 있는 그런 본이 되는 사람이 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